내가 옛날에 큰 개들이 선풍기 틀어주긴 했다.
애기 낳고도 그랬잖아.
위에 지붕 뜯어보고 선풍기 위에다 달아가 시원하게.
어우, 시원해. 이렇게 좋아. 입이 앙앙앙 좋아가지고. 앙앙앙앙앙앙. 좋아. 좋다는 기분이야. 아유, 더워. 아유, 더워. 아이고, 더워.
털이 이렇게 아유, 뭐 밍크 털이니 넣을 수밖에 없지.
물이 젖었는데도 털어낼 생각을 안 해, 좋으니까.
아, 아니 속에 안 들어가는데 뭐.
그러니 덥지.
속에 안 들어갔어.
야, 그러면은 털이 좋으면 덜 더울 거 아니야, 너는. 받아들이는 것도.
햇볕 나가면 좀 덜 뜨겁지.
그니까. 근데 그렇게 헥헥대냐고.
이제 건조 햇빛 좀 막아주니까. 내가 뭐 이마에 머리가 없어 보니까 비 오는 거 가장 빨리 알고 추운 거 가장 뜨거운 거 여기 모자 안 쓰면 뜨거워서 안 되고 이게 털이 이게 중요한 거야 이거.
아유, 표정 보소. 표정 봐요.
내가 이래야 되겠니 싶게.
이렇게 좋아요.
<laughs> 그리고 또
주인 아저씨, 주인 할아버지 자꾸 붙이소 그래. 옳지 시원하게 해주이소.
아이고.